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그랜저GN7 택시입니다. 이 차량은 이제 순정 ambient가 없기 때문에 비노출 ambient로 순정차랑 똑같이 작업을 했고요. 이제 기본이 문짝 4개, 대시보드 2개, 내비 연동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문짝 4개 방음 서비스 해드렸고, 도어를 고정하는 핀들 전부 다 새거로 다 교체해드렸고요. <clears throat> 엠비언트 한번 켜볼게요. 자, 지금은 ambient가 켜진 상태입니다. 네, 순정처럼 완벽한 비노출로 시공이 되고요. 그리고 GN7 작업할 때 가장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그러니까 순정 그대로의 약간 튼튼함이 유지돼야 돼요. 이게 설명이 좀 애매한데, 이제 가공을 하기 때문에 가공 자리를 고정을 똑바로 해가지고 원래 그대로 이렇게 튼튼해야 나중에 하자가 생기지 않습니다. 보통 여기 뒤쪽을 다 날려버리면 이게 덜렁덜렁합니다. 덜렁덜렁하게 작업하면 안 돼요. 그러면은 문을 열고 닫고 손잡이 뭐 등등 이렇게 할 때 얘가 덜렁덜렁거리기 때문에 얘가 절대 움직이지 않도록 튼튼하게 작업하는 게 포인트고요. 그리고 대시보드 라인 같은 경우도 BG 도어랑 비슷하게끔 밸런스 맞춰가지고 그렇게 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내비에서 색깔 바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순정 기능에는 없는 세븐크로스 기능도 쓸 수 있기 때문에 단색깔 쓰셔도 되고 변환모드 쓰셔도 됩니다. 그랜저GN7 엠비언트 저희 진엘이디로 연락주세요. 안녕.